자, 오늘은 ITQ 제3작업 정렬 및 부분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문제 보시면 지금 기출문제 2010년도 2월 B형 기출문제입니다. 자, 제1작업 시트에 보이시죠? 제1작업 시트의 B4에서 H12 영역을 복사하여 제3작업 시트의 B2셀부터 모두 붙여넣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출력 형태 볼게요. 출력 형태 보시면 B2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B4에서 H12 셀 영역입니다. 자, B4에서 H12 영역을 복사해서 단축키 컨트롤 C입니다. 컨트롤 키 누르고 C 하시고 제3작업에 와서 B2죠. B2에서 컨트롤 키 누르고 V. 자, 이렇게 셀이 좁아진 모습이 보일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적당하게 늘려서 열넓이를 늘려서 보기 좋게 해주시고요. 부분합을 할 때는 항상 정렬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자, 출력 형태 보시면 구분에 대해서 이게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분재, 꽃바구니, 꽃다발 되어 있으니까 기역에서 히읗으로 가면은 오름차순, 반대로 히읗에서 기역으로 가면 내림차순인데 지금 비역 꽃바구니 꽃다발은 내림차순이죠. 내림차순으로 한번 정렬해 보겠습니다. 자, 전체 범위 지정하시고 데이터에 정렬이 있습니다. 자, 정렬해서 구분해서 지금 내림차순, 오름차순, 내림차순에 우리는 내림차순입니다. 이렇게 하시고 확인. 그러면 분재, 꽃바구니, 꽃다발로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렬해 주시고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정렬 기준 그룹화 항목입니다. 정렬 기준 그룹화 항목. 부분합에서 그룹화 할 항목에 필드명이 정렬이 돼야 됩니다. 항목이 정렬 필드니까 우리가 정렬을
구분을 했습니다. 그룹 항목 필드는 구분이 되어야 됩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한번 볼게요. 자, 상품의 개수. 지금 상품의 개수, 분재 개수 나왔죠. 첫 번째는 사용할 함수는 상품명의 개수를 구하고 매출 금액의 평균을 구할 겁니다. 전체 범위 지정해 주셔도 되고 그냥 커서 놓으셔도 돼요. 커서 놓으시고 데이터에 부분합 있습니다. 자, 그룹화할 항목은 정렬의 필드라 했죠. 그럼 구분으로 해서 우리가 정렬했습니다. 자, 정렬해 주시고 그 다음 조건이 상품명의 개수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사용할 함수는 개수 해주시고 상품명만 부분합 계산 항목에는 상품명만 체크해 주시고 나머지가 되어 있으면 해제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누르시면 상품명에 대해서 개수를 구했습니다. 지금 개수에 대해서 나왔죠. 자, 두 번째 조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안녕! 첫 번째 사용할 함수는 매출 금액의 평균을 구할 겁니다. 매출 금액 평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커서 안에다 놓으시고 부분합 들어갑니다. 이제는 사용할 함수가 평균이 됩니다. 평균 하시고 매출 금액이죠. 매출 금액. 자, 매출 금액만 체크해 주시고 이제 하실 때는 새로운 값으로 대치가 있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여기를 체크를 해제를 해 주시고 해야 됩니다. 만일에 체크를 안 하게 되시면 기존에 상품에 대한 개수를 구했는데 그 상품의 개수는 없어지고 매출 금액에 대한 평균만 나오게 됩니다. 기존의 상품명도 나오고 매출 금액에 대한 평균도 나오고 싶으면 두 번째 하실 때는 새로운 값으로 대치, 이거를 꼭 해제해야 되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여기 있죠. 대치를 해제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인하면은 이렇게 해서 분재의 평균, 매출이죠. 매출 금액의 평균과 자, 그룹했던 분재의 상품명의 개수가 나오게 됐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상품명의 개수와 매출 금액 평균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윤곽을 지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윤곽은 여기 보시면 우리가 윈도우에서 탐색기 보시면 왼쪽에는 폴더 창이고 오른쪽에는 내용 창이 있는데 폴더 창에 트리 구조 있죠. 그와 똑같이 윤곽을 마이너스일 때 클릭하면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일 때 클릭하면 이렇게 마이너스 되면서 펼쳐진 상태를 봅니다. 이게 윤곽입니다. 자, 윤곽 보기인데 윤곽 지울 때는 어디냐면은 자, 볼게요. 자, 데이터 탭에 그룹 해제라고 있습니다. 그룹 해제 목록 상자를 누르시고 윤곽 지우기 보이시나요? 윤곽 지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윤곽 지우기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윤곽이 지워졌습니다. 출력 형태가 같게 됐죠. 분재, 분재의 평균, 분재 개수 쭉 해서 이렇게 출력 형태와 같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3작업 부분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차트 만드는 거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안녕!